왕종명, 왼쪽, 과 이재은, 엠비씨 제공, 서울는 연합뉴스, 이정현 기자는 엠비씨 티비. 간판 뉴스, 뉴스데스크, 새 앵커로 왕종명 기자와 이재은 아나운서가 낙점됐다. 엠비씨는 오는 십육 일부터 개편된 뉴스데스크를 방송하며 평일 진행은 왕종명 기자와 이재은 아나운서가, 주말은 기존대로 김수진 기자가 맡는다 고 삼 일 밝혔다. 엠비씨는 최근 박성제 보도국장을 주축으로 대규모 조직 개편을 하며 뉴스데스크의 변신도 예고한 바 있다. 새 경영진 출범 후 보도 정상화에 힘을 쏟았으나 시청률 등 지표가 예상보다 빨리 개선되지 않은 데 대한 조치로 해석된다. 한편 엠비씨는 이번 인사와 함께 아침 뉴스인 뉴스투데이도 개편한다. 뉴스투데이 앵커로는 전종환, 김수지 아나운서가 나선다. 엘아이에스에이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칠월 삼 일 십오 시 삼십삼 분 송고.